자, 필수 이제 3번입니다. 자, 두 직선이 있습니다. 3x 플러스 2y는 0, x 플러스 4y 마이너스 2는 0의 교점을 지나고 이것의 교점을 지나고 또 이 점을 지난다. 세상에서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세상에 하나다. 그죠? 하나를 구하라는 소리죠. 자, 그러면 교점을 지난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3x 더하기 2y 더하기 k x 플러스 4y 마이너스 2는 제로다. 이게 바로 뭡니까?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죠. 그죠? 근데 지금 교점을 지나고 하니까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에요. 뭐만 찾으면 끝나죠? K만 찾으면은 교점을 지나는 직선을 찾을 수 있어요. 근데 이 K는 어떻게 찾습니까? 요 정도 지난다 그랬어요. 그죠? 그러면 얘는 교점을 지나는 직선 다야. K값에 따라서. 근데 여기까지 지나려면 K가 결정되겠죠. K가 결정되면 한 직선이 결정되겠죠. 그죠? 그러면 교점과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그러면 1,1 대입할게요. 1, 2 얼마입니까? 1이면 3, 2, 4, K, 1, 2, 1 더하기 8 빼기 2는 0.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얘가 얼마입니까? 7이네요. 그죠? 그러면 7K 더하기 7이 0이니까 K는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K 마이너스 1 대입해 줄게요. 마이너스 1 대입해주면 3x 플러스 2y 마이너스 1. 얘가 지금 마이너스 1이죠. 그죠? 마이너스 1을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y 플러스 2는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계산해주면 2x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2y 플러스 2는 제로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맞습니까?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요런 직선이 되겠죠. 그죠? 자, 근데 2로 나눠줘도 되겠죠. 그죠? 자, 직선이니까 다 2로 나눠줄게요. x 빼기 y 플러스 1은 0. 자, 결론은 요렇게 된다. 그래서 x 빼기 y 더하기 1은 제로라는 직선이 된다. 자, 그런데 선생님, 그러면 이렇게, 자, 교점을 지나니까 이렇게 설정해서 어떻게 해요? K값을 찾으면 끝났어요. 그죠? 선생님, 교점 찾아서 그 점 찾고 이 점 지나는 직선을 찾아도 되잖아요. 그래도 돼요. 다시 말해서 3x 더하기 2y는 0, 그 다음에 x 더하기 4y 빼기 2는 0. 이 교점을 직접 찾아가지고요. 그 교점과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식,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식, 그거 구해도 돼요. 여러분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알겠어요? 책에 돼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요 교점 찾고 요 직선 찾으면 두 점 1,2 찾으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식 우리가 앞에 배웠죠. 그죠? 그걸 활용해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3-1번을 보겠습니다. 이거와 이것의 교점과 1,3을 지나는 직선의 방식이 이것이다. 중요한 건 이거 11로 만들어야 돼요. 그죠? 이때 a 더하기 b를 구하라. 자, 교점을 지나니까 어떻게 해요? 2x-y 더하기 2 더하기 k x 마이너스 3y 플러스 5는 0. 이렇게 되겠죠. 교점을 지날 때. 선생님이 그 얘기했죠. 요거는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지만 얘는 이 안에 포함되지 않는다고, 그죠? 근데 잘 보시면요. 요 점을 지나는 거거든요. 자, 얘는 뭐죠? 이 교점을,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다야. K값에 따라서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한대로 많아. 그 중에서 뭡니까? 1, 교점을 지나는 무한대로 많은 직선 중에서 1,3을 지나는 걸 찾는 거야. 그러면 1,3을 대보면 성립하는 K를 찾으면 되겠죠. 근데 잘 보세요. 1,3을 여기다 대입해보세요. 1, 3, 1 빼기 9 더하기 5. 얘 0 안 되죠? 그죠? 그렇죠? 그래서 이 직선 안에 얘를 찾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 이렇게 써도 관계는 없어요. 알겠어요? 자, K를 이쪽에 붙이나 이쪽에 붙이나 얘는 전혀 관계없어. 왜? 우리가 구하는 것이 얘는 아니니까. 안 나오니까. 자, 그러면 1,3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자, 1, 2, 3 빼기 3 더하기 2 더하기 K. 1 빼기 3, 9 더하기 5는 0. 자, K값을 찾으면 끝나겠죠? 그죠? 그럼 얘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3이 되나요? 그죠? 마이너스 3K. 그다음에 얘는 얼마입니까? 1이나요? 1이네요. 플러스 1은 0. 그래서 K는 3분의 1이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것이 3분의 1일 때 찾는 거예요. 자, 그러면 계산해 줄까요? 얘는 2x 더하기 3분의 1x. 자, y는요. 마이너스 y 빼기 3분의 1, 3이니까 마이너스 1이네요. Y. 자, 그 다음 요거죠. 그죠? 2 더하기 3분의 5가 되나요? 이렇게. 제로가 된다. 자, 그러면 계산해 볼까요? 동량끼리 얘는 3분의 얼마죠? 6, 7x인가요? 3분의 7x. 그렇죠? 빼기 2y. 그 다음에 계산해주면 3분의 6이니까 3분의 11이다. 자, 이 식이가 예시랑 똑같은 식이 돼야 되는데 어떻게 됩니까? 요것을 뭐로 만들어야 돼요? 11로 만들어야 되죠. 그죠? 그러면 자, 이 식에다가 3을 곱하면 식은 안 바뀌죠? 3을 곱할게요. 3을 곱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식과 이 식은, 이 식과 이 식은 똑같은 식이에요. 완전히 똑같은 식인데 우리가 얘를 11로 만든 것을 11로 만들었을 때 AB를 구하는 거니까 11로 만들어 놓고 AB를 구할게요. 그러면 A는 7, B는 마이너스 6에서 답은 1번이 되겠다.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이제 3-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3-2번. 자, 3-2번. 자, 이번엔 뭐냐면요. X 플러스 y 마이너스 3은 0.
그 다음에 3x 마이너스 y 더하기 5는 0. 자, 이것도 맞죠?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고, 교점을 지나고, 또 뭡니까? 자, 이번에는 다른 점이 주어진 게 아니라 기울기가 주어졌네요. 기울기가 2다. 여러분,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한대로 많아요. 그렇죠? 그죠? 근데 무한대로 많은데 기울기가 2인 놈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만 있겠죠? 그죠? 그래서 그 한 직선을 찾으라는 소리예요. 여기서 앞에서는 다 점이 주어졌는데 여기서 기울기가 주어졌거든요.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쌤이 교점을 지나는 거니까 x 더하기 y 마이너스 3 더하기 2 k 3x 마이너스 y 더하기 5는 제로 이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의 지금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거든요. K값을 찾아야 되는데 뭘로 찾아야 됩니까? 기울기가 그거 찾아야 돼요. 자, 그러면 얘는 전개할 거 3kx 3k 더하기 1x 그렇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ky 이거고 플러스 1 빼기 ky 그렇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3에다가 플러스 5k 이렇게 되겠죠. 자, 이 기울기는 어떻게 됩니까? 기울기는 자, 요거 넘겨주면 되겠죠? 그죠? 얘는 뭐예요? 마이너스 1 빼기 k에 3k 플러스 1인데 이 기울기가 얼마 되도록? 2가 되도록 k 값을 찾아라. 자, 그러면 요 마이너스는 제가 이쪽으로 붙일게요. 자, 그러면 요리 곱하기 요거 1분의 2죠. 그죠? 요리 곱하기 요리 곱하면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1 곱하기 1은 2, 2 빼기 2k 이렇게 되네요. 자, 3k 이쪽으로 이항하면요 k가 되네요. 그죠? 2는 이쪽으로 이항하면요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그죠? 되겠습니까? K는 결국 뭐죠? 마이너스 3이라는 겁니다. 그죠? 그럼 이제 완성됐죠? X 플러스 y 마이너스 3, k는 마이너스 3. 이것이 바로 뭡니까? 이것이 바로 두 직선, 이거와 이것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이 직선의 방식이 되는 거예요. 정리해볼까요? X 더하기 y 빼기 3에 마이너스 9x 플러스 3y 마이너스 15는 제로. 자, 정리합니다. 동형끼리 얘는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8x 플러스 4y 마이너스 얼마죠? 18 제로 이렇게 되겠죠. 자, 선생님 저 이거 마이너스 2로 나누고 싶어요. 이렇게 해도 답이지만요. 좀 약분시키는 게 좋겠죠? 마이너스 2로 나누면, 자, 나눕니다. 마이너스 2로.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는 4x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2로 나누면 플러스 9. 자, 이게 좀 더 깔끔하겠죠? 그죠? 이렇게. 이것도 답이고 이것도 답이지만 이거는 이게 더 깔끔하겠죠? 그래서 이것이 답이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죠?